혹시 상상해 본 적 있어? 만약 인간이 고래에게 먹힌다면? 고래라고 다 똑같은 건 아니야. 큰 고래, 특히 수염고래는 주로 플랑크톤과 작은 물고기를 먹지만 향유고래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나 큰 먹이를 사냥하기도 해. 만약 인간이 이런 큰 포식성 고래에게 잡히면 물리적 충격만으로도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 있어. 입속으로 빨려 들어가면 인간의 몸은 거대한 구강 구조와 치아, 그리고 강력한 턱 근육의 압력에 노출돼. 이 과정에서 골절, 외상, 심한 출혈이 일어나기 쉽고 호흡조차 어렵게 되지. 물속에 있는 상태에서 폐로 물이 들어가면 익사 위험도 즉각적으로 높아져. 또한 고래의 소화 시스템은 인간을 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지 않아. 위산과 소화효소가 강력하지만 인간은 그 과정에서 조직 손상과 심각한 통증을 겪을 수밖에 없어. 실제로 자연계에서는 인간이 고래에게 먹히는 경우가 극히 드물지만 과학적으로 분석하면 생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해. 결국 인간이 고래에게 잡히면 신체적, 생리적 위험이 동시에 발생하며 생존 가능성은 극도로 낮아. 고래는 자연의 거대한 포식자이며 그 힘과 생리 구조는 인간이 감당하기에는 너무 강력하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 해.